카드 보이나? 한국에 안 보이나? 아, 너가 안 보인다, 너가.
됐어?
이거 룰 설명 안 해도 돼요?
아, 이거 다 알아, 이거.
<laughs>
영상 보다 보면 다 알아.
짭!
아,
뭐, <laughs> 뽑았는데 아야.
내 거.
그게 네 거야. 샵. 어.
자, 여기. 아.
아, 나가시고.
잘 가고. 12?
12?
아, 10이면 좀 큰데.
12, 12는 안 나올 거 아니야.
나오죠.
그렇게 폭동이 <laughs> 난스탑.
오케이, 오케이. 하나만 더 뽑자. 오!
한 번 더, 한 번 더.
와, 씨. 아, 이건 먹을만한데?
이거 가능성 있는데? 12가 나올 것 같은데?
12 나올 법한데? 그지?
응.
닥치세요. 안함. 27?
본 것 같은데?
<laughs>
27?
카드 보고 안 한 것 같은데?
어, 27.
맞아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안 봤어, 안 봤어.
만졌잖아 방금.
<laughs> 만졌는데?
아, 진짜.
카드 보고 만졌는데?
<laughs> 나 33점? 형.
마지막으로 뽑았으니까 계속 하겠습니다.
응. 12다.
볼게, 내가. 아니었네.
안 터졌네.
어차피.
왜 안 했어?
아.
<laughs> 누구?
어?
나요?
<laughs> 나너 왜? 아, 니가 1등이야?
나 시작도 안 했는데.
<laughs> 가지고 계세요?
자랑해야지. <laughs>
<laughs> 2 5 2, 2 다 나왔다.
3
5.
28 청춘.
이거 7장 가겠는데 이러다가?
5 제로.
어? 제로? 이거는 7장 가자. 아, 씨발.
아. 11 나올 만한데?
10 나올다. 10이다. 10.
오, 쉣!
오, 야, 12 나오네.
한 장 더.
보였어 난. 빈틈의 실이.
어?
곱하기 2배다.
곱하기?
이거는 가야지.
제발.
10.
12.
제발.
와, 이게 된다고?
라운드 종료. 라운드 종료, 라운드 종료.
아, 라운드 종이야?
7개 다 모았어. 그러면은 32, 44에 15 정도 하면 57점.
난 몇 점이냐? 23.
42.
23에 곱하기 2배야?
응.
23 곱하기 2.
46?
그럼 46.
마이.
해?
너니?
12.
4.
나니.
희한하네. 아!
아! <laughs> 어?
아니, 이게 왜 터져?
행운의 세븐!
아!
너니?
나니.
9.
하지만 먹어야지.
아, 10.
터짐.
스탑.
딱 20점이네.
하남자다. 12가 안 나와? 어, 나왔네. 하나 더. 11.
이제 13이 나와야 돼.
뭔 소리?
피타고라스.
<laughs>
10.
1.
이야.
야.
오, 레온가 많이 뽑는데 오늘?
잠깐만. 이거 12? 플러스 6.
아, 이거 11 한번 나올 때 됐다. 이상하다. 11 나오라고. <laughs> 11 나오라고. <laughs>
아!
뭐 터졌어?
왜 니한테 가는데?
왜 나한테 가지?
세컨에서 한 장도 안 왔잖아.
세컨 찬스.
프리즈.
아이 씨발.
<laughs>
스탑 했네 어쨌든.
<laughs> 이게 뭐야 이게.
7? 어? 이상하다?
어?
방금 누구 7 뽑았는데?
이상하다? 아니 씨.
어.
이거 맞냐?
이게 맞아?
이게 뭐야?
이거 맞냐?
100점 넘었어 나.
12. 오야 12. 이거 갈만한데?
어? 세컨 찬스 있으면
어, 세컨.
어? 이거 무조건인.
가야지.
터지고.
터지고.
10.
뭐지?
이야, 이게 터지네?
<laughs> 뭐지? 나부터야 그러면?
아, 거기 나오네.
오, 좋았어.
아, 세컨을 뭐.
하나 더 나올 것 같은데? 아니네. 하나 남았잖아, 세컨 찬스, 그지?
아니 씨, 쓰레기 같은 게임.
가시고.
이건 내가 먹어야지.
트리플.
둘, 셋. 와우!
와, 이거 10이 나올 때 됐다. 오케이.
12?
11.
아, 세컨 찬스 있구나. 오, 나한테 나왔어. 날아왔어. 날아와 꽂혔다.
스탑 할래.
개하남자네.
어디 보자고. 20, 35?
바로 터졌네.
<laughs> 아, 좆됐다. <laughs> 아씨. 아씨, 터졌다.
트리플 왜 먹었는?
이게 뭐야?
이게 뭐야? 12 근데 많이 나왔어.
다 빠졌지 지금.
플러스 10.
어?
맛있는데? 4.
11.
6.
12 나올 때 돼.
터지네.
11 또 나오겠어?
어.
12.
와우, 뱀.
아, 내가 불렀는데 왜
어? 이거 대부분 12일 것 같다. 어? 8.
그럼 무조건 멈춰야지. 난 스톱.
하남자네.
하남자네.
<laughs>
하남자네.
10, 30,
어? 플러스 4.
42, 48점.
아, 프리즈.
어차피 끝내야 돼 그거.
어차피 끝내야 되네.
그치?
아, 90, 나 93점밖에 안 되는데?
어디 가지? 이렇게 해서 옆구리를 이렇게 넣어, 이렇게 탁.
거리로?
어.
93점? 나보다 많은데?
너 뭐 했냐?
게임 안 되는데요? 누구세요? <laughs> 프리즘 뽑으라고 빨리.
11.
용기가 가상하구만. 11.
잘 가고.
와, 저게 터지네? 그럼 나 스톱.
라스트.
<laughs>
<laughs> 32점.
<laughs> 이렇게 재미없게 할 거야 지금?
20.
재밌는데 형 터져서?
<laughs>
<laughs> 야 빨리 프리즘 뽑으라고.
아, 좆됐다.
프리즘 브레이크 빨리 뽑으라고.
여기 있어. 아 씨발 진짜.
<laughs> 안 뽑아도 알아서 터지네.
야발.
나 한 번 더 뽑아보고 가자.
12.
아, 트리플.
어, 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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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.
샷됐어요.
하나, 둘, 어?
오야, 이거 가능성 있다.
이게 된다고?
가능성 있다.
어? <laughs>
가능성 있다.
업보다 이 자식아.
하나.
둘.
잘 가고.
아, 씨발.
나 스탑.
11 먹고 딴 거 먹으면 되잖아.
곱하기 2 하면 되지.
와 씨발.
와씨.
아 씨발.
뭔데?
좆됐다.
12.
일단 200점, 200은 넘었어.
어?
Second, second, second.
잠깐만.
아니야, 이거 나 스톱한다.
어? 형 써?
잠깐만, 그러면은 20, 30, 40이거든? 아, 40이 아니지 지금. 잠깐만, 잠깐만. 20, 30, 50.
50. <clears throat>
딱 50.
와, 내가 이거 잠깐만.
104, 204점.
내가 150점에 하나 더 뽑아야 되는 거잖아.
지금 내가 지금 이기고 있지.
너 무조건 한 번 더 뽑아야 돼.
응.
맞다.
곱하기 한다! 터졌다! <laughs> 이것만 봐볼게. <laughs> 아, 그래도 어쩔 수 없다.
아, 안 터졌네.
오, 쉣.
한 번 더 갔어야 됐어. 그러면 한 번 더 가야지.
걔 뭐야?
3.
아, 그래도 안 되는데?
무조건 이겼는데.
승부사였다, 승부사.
한 번 더 가야지, 그땐.
아, 이쪽 라인으로 했으면 내가 이겼겠다.
아, 와, 이걸 이기는구나.
끝?
끝.
응.
아, 난 왜 지냐?
찾기 힘들어서 안 되겠다. <laughs> 인정?
내 점수 씹어.
또 찍을 거 있어?